자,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캐피탈로 장기 렌트를 진행하게 될 경우 신용점수가 떨어질까요? 아니면 뭐 캐피탈로 장기 렌트를 진행하면 대출로 잡히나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? 장기 렌트인데 캐피탈로 계약 진행을 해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드림 훈 팀장입니다. 오늘은 얼마 전에 한 고객님이 장기 렌트를 하는데 왜 캐피탈로 진행을 하냐? 나는 대출 받는 것도 아닌데 캐피탈로 장기 렌트 하면 신용점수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 이런 식으로 질문해 주신 분이 있어서 오늘은 전업렌트사와 금융렌트사 각각 차이점과 특징에 대해 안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장기 렌트를 취급하는 회사의 경우 전업사 그리고 금융사를 포함하여 국내에 약 스물다섯 개 정도의 렌트사들이 있습니다. 전업사의 경우 대표적인 예로 롯데렌터카, 에스케이렌터카, 아마존렌터카 등이 있겠고, 전업사란 말 그대로 장기 렌트 상품만을 취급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반대로 금융사란 땡땡캐피탈, 땡땡카드 이렇게 되어 있는 회사들로 보시면 되는데, 대표적으로는 현대캐피탈, 케이비캐피탈, 하나캐피탈, 뭐 우리카드나 신한카드 이런 곳이 되겠죠. 전업사랑 금융사랑은 각 특징이 명확한데요. 전업사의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업사의 장점부터 말씀드리면, 첫 번째, 심사 한도가 잘 나옵니다. 전업사로 같은 차량가로 심사를 봤을 때 승인율이 금융사보다 조금 더 높고 심사 자체가 간편합니다. 대체로 전업사들은 신용점수만으로 차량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득자료, 재직증명서 등을 첨부하지 않아도 간단한 조회만으로 결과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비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. 장기 렌트의 경우 차량을 수리해야 할 때 근처 아무 공업사에 가서 수리를 하는 것이 아닌 렌트사에게 사고 접수를 하고 지정 공업사로 차량을 입고해서 수리해야 하는데, 전업사의 경우 각 지역에 지정 공업사들이 많기 때문에 수리를 맡길 일이 생기면 굳이 먼 곳에 가지 않아도 가까운 거리에서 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단점으로는 금융사 대비 월 렌탈료가 비쌉니다. 대체로 금융사와 월 렌탈료가 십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특가 차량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금융사보다 월 렌탈료가 더 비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금융사 장기 렌트의 장점은 무엇일까요? 금융사의 장점 첫 번째는 월 렌탈료가 저렴합니다. 같은 차량을 똑같이 진행한다 했을 때 전업사 대비 월 렌탈료가 십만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법인같이 차량을 주기적으로 바꾸는 경우나 월 렌탈료가 저렴한 게 좋으신 분들의 경우 전업사보다는 금융사가 훨씬 더 낫겠죠.
단점으로는 심사 서류가 필요합니다. 물론 금융사의 장기렌트를 취급하는 회사가 스무 군데 이상 되는데 전부 다 심사 서류가 필요한 건 아니고 소득자료 없이 진행 가능한 곳도 있지만 대체로 소득자료를 요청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고요. 승인율 또한 전업사보다는 조금 더 까다로운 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정비 인프라가 조금 아쉬운데 도시가 아니라 조금 외진 곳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정비를 맡기려면 조금 멀리 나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계속 개선이 되고 있어 도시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 큰 어려움이 없으시겠지만 아무래도 외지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캐피탈로 장기 렌트를 진행하게 될 경우 신용점수가 떨어질까요? 아니면 뭐 캐피탈로 장기 렌트를 진행하면 대출로 잡히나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신용점수 하락 절대 없습니다. 대출로 잡히지도 않습니다. 한 오, 육 년 전에 가끔 전업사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들로 고객님들에게 캐피탈로 진행하면 대출로 잡힌다, 캐피탈로 진행하면 신용점수가 떨어진다, 뭐 이런 말로 현혹하시는 멘트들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금융사로 장기렌트를 심사를 본다 하더라도 신용점수가 하락되지 않고 장기렌트를 진행하셔도 대출로 잡히지 않습니다. 장기렌트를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의심이 될 수 있겠지만 간단한 검색만으로도 이러한 부분들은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예전에는 금융사 장기렌트 상품의 경우 약관이 좋지 못했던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. 장기렌트의 경우 국산차 사고 감가라고 해서 차량 반납할 때 사고 부위마다 삼십만 원씩 해서 위약금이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러한 약관들은 전부 다 사라진 상태이고 고객을 위한 약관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. 지금은 금융사 장기렌트의 경우 대부분 전업사 약관과 동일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 전업사와 금융사와의 차이가 거의 없어졌다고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전업사, 금융사를 따지기보다는 여러분이 장기렌트를 진행 시 가장 우선시되어야 하는 방향, 뭐 금액이나 승인율, 뭐 정비 인프라나 이러한 방향으로 찾아서 진행을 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장기렌트가 대중화가 안 되었을 때에는 대부분 문의 주시면 장기렌트인데 왜 캐피탈로 진행하냐 걱정하셨던 분들이 많으셨는데 요즘에는 백 분 중 한두 분 정도로 많이 줄어들기도 했고 저희 카드림에서 출고되는 차량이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 금융사로 차량 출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일육육공 공오일삼 저희 카드림으로 전화주시면 저 훈팀장이 직접 상담 도와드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셔도 직접 하나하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더보기란에 카톡 링크와 저희 사이트 링크도 있으니 편하신 곳으로 연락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